많이 먹거라. 예.
아, 나도 다리 좋아하는데.
설마 제가 키운 꼬숙입니까?
아, 그게 꼬숙이랑 좀 비슷하잖아. 근데 요 장터에서 가져온 걸로 먹는 것이다.
음, 그지, 그지.
꼬숙이 닭발이 있던데요.
에, 에라이.
제가 모를 줄 아셨습니까?
어허, 이놈 아버지를 몰라보고. 뭐, 꼬숙이가 하도 늙어서 즐기기 전에 먹었다. 왜? 안 되느냐?
꼬숙이는 다르지 않습니까? 뿅아리 때부터 저와 함께 지냈습니다.
하면 꼬숙이 평생 안고 살려 했느냐?
아, 아니되옵니까?
몰라서 묻는 것이냐? 벼슬을 하지 고작 닭벼슬을. 개가 웃을 일이로구나.
꼬숙이.
방 안에 보니 꼬숙이 알이 있는 것 같은데 혹여라도 부화시킬 생각하지 마라. 닭장에 닭은 많이 있으니 원 플러스 원으로 장터에 팔 거라.
아니요. 전 부화시킬 겁니다. 꼬숙이 아이 정 때문이라도, 꼬숙이의 죽음을 헛되지 않기 위해서라도 알을 부화시킬 겁니다.
에라이, 너가 에디슨이냐?
아이씨, 술 땡기네.
어, 어, 이 어린 놈이 술까지.
힘들 때마다 술이 땡깁니다. 사랑의 아픔을 아십니까?
어,
호식아, 내가 한 잔 따라줄게. 어? 마셔.
어,
가끔씩 어? 힘들 때 저랑 한 잔 한 거지 뭘. 에휴, 이별도 알았는데. 아.
이 자식이.